안녕하세요. 재미나스의 재미입니다. 오늘의 신비아파트 육 화 찍어보겠습니다. 시작 예고편 시작하는 구독과 좋아요 꼭꼭 알람은 딸랑딸랑. 그럼 고! 하, 뭐지? 아! 여차 쟁 둥둥. 야, 최강리 너 뭐하는 거야? 아, 그게 말이야. 아휴, 또 뭐하고? 아, 아 그게 어, 야, 금비야, 너한테 할 말이 있어. 뭐고? 그건 있잖아, 사실은. 멍멍! 망망망망! 어, 저거 알바 아니가? 그, 야, 너 왜 그래? 아! 으아! 야, 너 왜 그러고? 아! 아! 야, 너 알보 왜 그래? 아! 이, 아무리 너가 내 강아지라서 용서 못해! 으악! 신비아파트 고스벌 비엑스 무지개 해연 다음 이야기. 영원한 거미줄 술래의 창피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빠빠이, 안녕. 끝. 응? 아, <laughs> 끝.